여러분, 오늘의 사연을 들려드리기 전에 잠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재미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오늘의 사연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 살고 있는 로렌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넷플릭스의 한국 영화 무도실무관에 대한 제 경험과 영화가 어떻게 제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제 아버지의 이야기도 함께 들려드릴 거예요. 아버지의 경험을 통해 이 영화가 얼마나 현실적이고 의미 있는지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평소에 영화와 드라마를 리뷰하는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무도실무관은 단순한 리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어요. 이 영화는 제게 큰 충격과 감동을 주었고 제 채널의 방향성까지 바꾸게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 가족의 이야기까지 바꾸게 되었답니다. 먼저 제 가족에 대해 조금 말씀드릴게요. 제 아버지는 삼십 년 넘게 경찰로 일하고 계세요. 아버지는 항상 경찰의 역할은 단순히 범죄자를 체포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을 보호하고 사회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아버지는 자신의 일에 대한 사명감이 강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무술에 대한 관심도 정말 많으시죠. 특히 동양의 무술, 한국의 태권도나 중국의 무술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세요. 아버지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동료들과 함께 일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미국으로 이민 온 중국인 동료분과 특히 친하게 지내셨어요. 무술을 좋아하는 공통점이 있어서였기 때문이죠. 그들은 종종 우리 집에 놀러오곤 했죠. 어렸을 때부터 저는 아버지와 동료분들이 무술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며 자랐어요. 아버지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동료들과 함께 일하시는데 특히 아버지의 중국인 동료는 항상 중국 무술이 최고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이야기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연스럽게 중국 무술이 가장 뛰어날 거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얼마 전 넷플릭스에서 무도실무관이라는 한국 영화를 보았어요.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지 삼 일 만에 넷플릭스 일 위를 차지했거든요. 그것도 한국뿐만 아니라 브라질, 프랑스, 독일, 일본, 홍콩, 싱가포르, 태국을 포함한 총 스물다섯 개 국가에서 탑텐 리스트에 올랐대요. 전 세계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증명한 셈이죠. 이런 성공의 비결이 뭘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도실무관이 가진 독특한 매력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영화는 태권도, 검도, 유도, 도합, 구단무도 유단자인 이정도가 보호관찰관 김선민의 제안으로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전자발찌 대상자들을 이십사 시간 밀착 감시하는 무도실무관들과 함께 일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다뤄지지 않았던 무도실무관이라는 소재를 바탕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일상 속 영웅들의 이야기를 그려냈죠. 처음에는 그저 평소처럼 리뷰를 위해 보기 시작했는데 영화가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는 걸 고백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화는 우리 가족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가져다 주었죠. 무도실무관의 주인공은 태권도, 유도, 검도, 도합 구단의 유단자예요. 영화를 보면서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주인공이 보여주는 액션 장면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죠. 태권도의 화려한 발차기, 유도의 정교한 매치기, 검도의 날렵한 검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정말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어요. 주인공이 범죄자들에게 둘러싸였을 때 태권도의 회전 발차기로 첫 번째 적을 제압하고 곧바로 유도 기술로 두 번째 적을 맺히고 마지막으로 검도의 기술을 활용해 나머지 적들을 물리치는 장면이었죠. 이 장면을 보면서 저는 한국 무술의 다양성과 실전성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영화를 다 본 후 저는 한국 무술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인터넷을 뒤지고 책을 찾아보며 태권도, 유도, 검도의 역사와 철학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어요. 태권도가 한국의 전통 무예를 바탕으로 현대에 체계화된 무술이라는 것, 유도가 일본에서 시작되었지만 한국에서 독자적으로 발전했다는 것, 그리고 검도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정신 수양의 도구라는 사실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무도실무관 리뷰 영상을 만들었죠. 평소에 제 스타일대로 드라마의 줄거리, 연기, 연출 등을 평가하면서도 특별히 한국 무술의 다양성과 그 철학적 깊이에 대한 제 생각을 강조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영상이 히트를 치면서 댓글란에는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어요. 많은 분들이 한국 무술의 다양성에 대해 처음 알게 되었다고 하셨고 더 자세히 알고 싶다는 의견도 많았죠. 특히 외국 구독자들의 반응이 뜨거웠어요. 태권도는 알고 있었지만 유도와 검도가 한국에서도 이렇게 발전했다는 사실에 놀랐다는 분들이 많았고 한국 문화의 깊이에 감탄한다는 댓글도 많이 달렸죠. 그런데 이 영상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며칠 후 아버지의 중국인 동료 중 한 분이 우리 집에 놀러 오셨는데 마침 그분도 제 영상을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약간 긴장됐어요. 항상 중국 무술을 최고로 여기시던 분이었기에 제가 한국 무술을 이렇게 칭찬한 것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 걱정되었거든요. 제 걱정이 현실이 되었어요. 그분은 제 영상을 보고 꽤 불편한 기색을 보이셨어요. 로렌, 내 영상 재미있게 봤어. 하지만 중국 무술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더라. 중국 무술이야말로 가장 오래되고 효과적인 무술이야. 태권도나 유도 같은 건 중국 무술에서 파생된 거라고. 중국 무술이 제일 대단하다고.
저는 당황스러웠어요. 아버지 동료분이 이렇게 단호하게 자국의 무술만을 고집하는 모습을 보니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하지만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었죠. 저는 조심스럽게 제 의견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아저씨, 제가 공부한 바로는 태권도와 유도는 각각 한국과 일본의 고유한 무술 전통에서 발전한 거예요. 물론 중국 무술의 영향도 있었겠지만 그건 문화 교류의 자연스러운 결과라고 생각해요. 각 나라의 무술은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반영하면서 독자적으로 발전해 왔다고 봐요. 그러자 아저씨의 표정이 더 굳어졌어요. 로렌, 넌 아직 어리니까 잘 모르는 거야. 동양 무술의 역사는 수천 년을 거슬러 올라가. 그 긴 역사 동안 중국은 항상 무술의 중심지였어. 다른 나라들은 중국 무술을 배우고 그걸 자기 스타일대로 변형한 것뿐이야. 저는 아저씨의 말씀에 동의할 수 없었지만 논쟁이 더 격화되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다른 각도에서 접근해 보기로 했죠. 아저씨, 중국 무술의 역사와 깊이는 정말 대단하다는 걸 인정해요. 하지만 각 나라의 무술이 가진 고유한 가치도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태권도는 한국인의 정신과 철학을 담고 있잖아요. 그리고 유도는 일본의 문화를 반영하고 있고요. 이런 다양성이 있기에 무술 세계가 더 풍요로워지는 거 아닐까요? 하지만 아저씨는 여전히 고개를 가로저으셨어요. 그래, 다양성은 좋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무술이 동등한 가치를 가진다는 건 아니야. 역사와 전통, 그리고 실전성을 따져봤을 때 중국 무술이 가장 뛰어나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이 시점에서 아버지께서 중재에 나서셨어요. 자네 말도 일리가 있네. 중국 무술의 역사와 깊이는 정말 대단하지. 하지만 각 나라의 무술은 그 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반영하며 독자적으로 발전해 왔다네. 태권도만 해도 그렇지. 아버지께서는 태권도의 역사와 철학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하셨어요. 태권도는 한국의 전통 무예를 바탕으로 현대에 체계화된 무술이야. 단순히 신체적인 기술만이 아니라 정신 수양의 도구이기도 하지. 태권이란 말 그대로 발과 손을 사용한다는 뜻인데, 이는 온 몸을 이용해 자신을 방어하고 평화를 지키는 철학을 담고 있는 거야. 아버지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죠. 태권도의 품새는 자연의 원리를 담고 있어. 예를 들어 태극 품새는 우주의 음양 원리를 몸으로 표현하는 거지. 또 태권도는 단순히 공격이나 방어를 위한 기술이 아니라 인격 수양의 도구이기도 해. 예의 염치인내 극기 백절불굴의 정신을 강조하지. 아버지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태권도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중국인 아저씨의 표정은 여전히 완화되지 않았죠.
오히려 더 강경해진 것 같았어요. 그래, 태권도도 나름의 철학이 있다는 건 인정하지. 하지만 그게 중국 무술의 깊이와 비교될 수 있을까? 태권도는 고작 칠십 년 정도의 역사를 가졌잖아. 반면 중국 무술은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해. 그 긴 세월 동안 축적된 지혜와 기술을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어? 아저씨의 말씀에 저는 다시 한번 반박하고 싶었지만 아버지께서 제 어깨에 손을 얹으시며 진정시키셨어요. 아버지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자네 말도 맞아. 중국 무술의 역사는 정말 깊고 풍부하지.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논하는 건 어떤 무술이 더 나은가가 아니라 각 무술이 가진 고유한 가치와 의미 아닐까? 태권도가 비록 짧은 역사를 가졌다 해도 그 안에 담긴 한국인의 정신과 철학은 수천 년을 이어온 우리 문화의 결정체야. 그러나 아저씨는 여전히 고개를 가로저으셨어요. 내 생각은 변함없어. 중국 무술이 최고야. 다른 나라의 무술들은 모두 중국 무술에서 파생된 거라고. 이 대화는 결국 평행선을 달렸어요. 아무도 자신의 입장을 바꾸지 않았죠. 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어요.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리고 동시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말이에요. 이 사건 이후 저는 제 채널에서 다루는 주제들에 대해 더욱 신중해졌어요. 단순히 제 의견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관점을 고려하고 균형 잡힌 시각을 제시하려고 노력했죠. 그리고 이런 노력이 오히려 제 채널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무도실무관을 계기로 시작된 이 여정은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영화 리뷰를 넘어서 문화의 다양성, 상호 이해의 중요성, 그리고 편견을 극복하는 것의 어려움과 필요성까지 말이죠. 이 영화는 우리 가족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가져다 주었어요. 아버지께서 무도실무관을 보시고 나서 경찰서 동료들과 함께 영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셨거든요. 아버지께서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정말 흥미진진했어요. 로렌, 너도 알다시피 우리 경찰관들은 매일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어 있어. 그래서 우리도 기본적인 무술 훈련을 받지. 하지만 무도실무관처럼 전문적인 수준은 아니야. 영화를 보면서 우리 모두와 저런 실무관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했다니까. 아버지의 동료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한국에서 이런 직업을 만들어낸 게 정말 대단해요. 범죄 예방과 교정의 측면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제도를 도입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또 다른 동료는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영화에서 보여주는 무도실무관의 일상이 우리의 현실과 너무 비슷해서 놀랐어요. 물론 우리는 저렇게 화려한 무술 실력은 없지만 범죄자들을 대하는 마음가짐과 책임감은 정말 똑같더라고요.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무도실무관이 단순한 오락 영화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실제 모습을 반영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런 현실적인 묘사가 전 세계 관객들의 공감을 얻은 이유 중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아버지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영화를 보면서 우리 모두 큰 감동을 받았어. 특히 주인공이 범죄자들을 단순히 적으로 보지 않고 그들의 인간성을 존중하면서도 단호하게 대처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지. 그건 바로 우리가 매일 추구하는 자세이기도 해. 그러면서 아버지께서는 재미있는 일화 하나를 들려주셨어요. 영화를 본 다음 날 우리 동료들 중 몇몇이 태권도장에 등록했다는구나. 우리도 좀 더 전문적으로 무술을 더 배워보자는 의견이 나왔거든. 심지어 우리 경찰서장님께서 경찰관 전체 연수 프로그램에 무술 교육을 추가하는 것을 고려해보겠다고 하셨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한편의 영화가 이렇게 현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게 놀라웠거든요. 그리고 한국 영화의 힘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죠. 아버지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로렌, 이 영화가 특별한 건 단순히 재미있는 액션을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기 때문이야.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을 직시하면서도 그 속에서 희망을 찾으려는 노력을 보여주지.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영웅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어. 그게 바로 이 영화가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이유라고 생각해. 그러면서 아버지께서는 조금 쑥스러운 듯이 이야기를 덧붙이셨어요. 사실 말이다, 로렌. 우리가 무도실무관을 봤을 때 나뿐만 아니라 함께 본 우리 동료들 모두 눈물을 흘렸단다. 영화가 끝나고 우리 모두 서로의 얼굴을 보고 좀 놀랐지. 강인한 경찰관들이 모두 눈시울을 붉히고 있었으니 말이야. 아버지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어요. 영화 속 주인공이 범죄자들과 맞서 싸우는 모습, 그리고 시민들을 지키려는 그의 헌신. 그게 바로 우리가 매일 하고 있는 일이잖니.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노력이 충분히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도 있어. 그런데 이 영화는 우리의 일상을 아름답게 그려냈어. 우리의 고충을 이해해주고 우리의 노력을 인정해주는 것 같았지. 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추셨다가 다시 이어갔어요. 특히 영화 후반부의 주인공이 동료들과 함께 힘을 합쳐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장면. 그때 우리 모두 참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단다. 그건 단순한 감동이 아니었어. 우리의 일상, 우리의 고민, 우리의 희망이 스크린에 투영된 것 같았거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아버지와 그의 동료들이 얼마나 깊은 감동을 받았는지 느낄 수 있었거든요. 영화가 단순한 오락거리를 넘어서 실제 경찰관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들의 노고를 인정해주는 역할을 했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웠어요. 아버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영화를 본 후 우리 모두 다시 한번 우리의 직업에 대한 자부심을 느꼈단다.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지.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더 정의롭게 일해야겠다는 다짐도 했단다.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무도실무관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어요. 이 영화는 단순한 오락거리를 넘어서 우리 사회의 모습을 진지하게 들여다보고 그것을 세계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표현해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죠. 아버지의 중국인 동료분과의 갈등에서 저는 다른 문화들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야 진정한 문화 교류가 이뤄질 수 있을 거예요. 무도실무관이 보여준 것처럼 자신의 문화를 자랑스럽게 여기면서도 다른 이들과 소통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죠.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저는 제 채널의 방향성을 조금 바꾸기로 했어요. 단순히 영화나 드라마를 리뷰하는 것에서 나아가 그 작품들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문화적, 철학적 가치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기로 한 거죠. 특히 다양한 문화권의 작품들을 다루면서 각 문화의 독특한 매력과 가치를 조명하는 데 중점을 두기로 했어요. 이 결정 이후 제 채널은 더욱 다양한 구독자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어요. 단순한 영화 리뷰를 넘어서 문화 간 이해와 소통의 장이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특히 다양한 국적의 구독자들이 댓글을 통해 자신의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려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제 채널을 통해 세계 각국의 교정시설 관계자들이 서로 소통하는 일도 생겼어요. 한 미국의 경찰관 구독자가 이런 댓글을 남겼거든요. 한국의 무도실무관 제도가 정말 혁신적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게 되네요. 범죄 예방과 교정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프랑스의 구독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프랑스에서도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고 싶어요. 한국의 무도실무관 제도에서 배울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이런 반응들을 보면서 저는 영화가 가진 힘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됐어요. 한편의 영화가 전 세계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서로 다른 나라의 시스템에 대해 배우고 소통하는 계기가 된다는 게 정말 놀라웠거든요. 무도실무관은 단순한 액션 영화를 넘어서 깊이 있는 스토리와 메시지, 그리고 뛰어난 연기와 연출로 전 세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해외 매체들의 반응도 정말 뜨겁습니다. 할리우드 매체 올케이팝은 김우빈의 액션 장면은 특히 기억에 남는데 역동적인 발차기와 백병전을 선보였다며 악당에게 심각한 타격을 가하는 그의 강렬한 장독대 액션 시퀀스는 스릴과 유머를 모두 결합하여 하이라이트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미국 버즈는 한국 영화 무도실무관은 이 영화의 범죄가 너무나 사악하지만 이 범죄자들을 쫓는 무도실무관이 너무나 이상하게 사랑스러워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김우빈이 연기한 이정도는 운동하고 스포츠를 마스터하고 비디오 게임을 하고 아버지를 위해 닭고기를 배달하며 하루를 보내는데 완벽하게 행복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한국 영화의 힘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됐어요. 이 영화를 통해 저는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었죠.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무도실무관과 같은 또 다른 특별한 직업이 있나요? 있다면 어떤 직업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우리 모두 서로의 문화에 대해 배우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봐요. 이상으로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로 찾아뵐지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살포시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